아마 중장년층 여러분들은 지금은 거의 사라진 일자 모양이 나란히 있는 콘센트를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엔 플러그 모양이 일자 두 개 모양으로 생겼었는데요. 지금은 같은 이백이십 볼트가 아닌 백십 볼트를 사용할 때의 전형적인 플러그 모양입니다. 우리가 요즘 쓰는 전기 콘센트 모양은 동그란 구멍 두 개가 뚫린 돼지코 모양입니다. 생김새가 돼지의 콧구멍과 닮아서 보통 돼지코라고 불렀는데 요즘은 콘센트에 꼽는 플러그나 다용도 멀티 어댑터를 돼지코라고 부르더군요. 이와 비슷하게 다른 여러 국가에서도 이백이십 볼트에서 이백사십 볼트대의 전압을 사용하는데 일부 국가는 백 볼트에서 백이십칠 볼트대의 비교적 낮은 전압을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은 백이십 볼트를, 일본은 백 볼트를 사용하는 것을 봤을 때 전압의 크기는 국가의 발전 정도와는 관련이 없어 보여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우리나라는 왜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는 걸까요? 과거 우리나라의 표준 전압은 백십 볼트였습니다. 왜냐하면 천팔백팔십칠 년 우리나라의 경복궁 내 건청궁에서 에디슨 전등회사의 전등 설비를 구매하여 최초로 사용함으로써 전기가 이 땅에 알려졌는데 당시에 미국 표준 전압이 백십 볼트여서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표준 전압이 백십 볼트였을까요? 그 이유는 미국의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이 초기 전기 배전 시스템을 설계 구축할 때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그때 백십 볼트를 사용한 영향 때문입니다. 표준 전압을 정해야 하는 이유는 제공되는 전압이 높으면 전자제품이 과열 또는 고장나거나 폭발할 수 있고 낮으면 작동이 제대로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나라의 최초의 표준 전압은 백십 볼트였는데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고도성장기를 맞아 가정에서 쓰는 전기의 양이 급증했고 정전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당시 발전소도 부족했고 송배전으로 인한 손실이 많은 탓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발전소를 늘리면 되나 무턱대고 발전소를 늘릴 수는 없기에 정부에서는 효율적인 방법을 찾다가 천구백칠십 년 이백이십 볼트 승압 사업을 계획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합니다. 이 사업이 성공할 시 여러 장점이 있었기 때문인데 전압을 높이면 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값과 같다는 공식에 따라서 높인 전압만큼 전류를 낮출 수 있었고 이에 따라 같은 전선에서 더 많은 전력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전압을 높인 만큼 전압 강하율도 낮아지게 되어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발전 단가를 낮출 수 있어서 고품질의 전기를 선진국 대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었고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전자제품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전압을 높여 전력을 전송하면 같은 양의 전력을 더 멀리 효율적으로 전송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장점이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문제는 기존의 기반 시설 전부를 갈아엎어야 하므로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을 설득해야 했는데 당시 전화를 위한 통신망 구축이 전국적으로 진행되던 때라 이백이십 볼트로 전압을 올리면 전화기를 쓸 수 있다. 이백이십 볼트는 전기요금이 덜 나온다는 식으로 여론전을 벌이기도 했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는 백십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양전압 방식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또 기기 개조나 교환, 무상으로 소형 변압기를 제공하는 등 적극적으로 사업을 밀어붙였고 그 결과 이백이십 볼트 승압 사업은 무려 삼십이 년이 지난 이천오 년도에 마무리됐습니다. 삼십이 년 만에 완료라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 의아하신가요? 말이 쉽지 승압 사업은 그리 쉽지 않은 일이었나 봅니다. 우리나라 모든 가구가 전압을 높여 사용하도록 하고 관련 전기 설비를 교체하는 일이었으니까요.
심지어 승압사업 완료를 선언한 이천오 년 당시에도 한국전력은 일부 승압 거부 가구를 제외한 전국 천칠백오십삼만 가구에 대해 승압 작업을 마쳤다고 밝힐 정도였습니다. 결국 시차를 두고 지역별로 실시하다 보니 예상보다 훨씬 많은 시일이 걸린 거죠. 갑자기 백십 볼트용 기기를 버릴 수도 없는 노릇이니 가전제품도 당시에는 문제였겠죠. 사업을 주관한 한국전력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백십 볼트 가전제품은 누전 차단기의 개발과 적용을 통해 해결하고 전압 상승에 따른 감전 등 안전대책도 마련했다고 합니다. 정부와 한전은 기기 개조, 교환, 강압기 지급 등 기기 보상과 함께 제조업체의 이백이십 볼트 전용기기 개발 등을 통해 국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통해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업은 당시 설비 증설 없이 발전소 일 기를 대체하는 효과가 있다고 평가할 정도로 매우 성공적인 사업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정집에서도 전기용량이 큰 제품을 추가적인 배선 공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만약 해당 사업을 진행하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잦은 정전에 비싼 전기요금, 대용량 전자제품 사용 시 불편함 등 여러 어려움을 겪었을 겁니다. 또 전봇대의 전기설비 역시 지금보다 더 복잡하게 되어 보기에도 안 좋고 유지보수 비용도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승압사업은 장점밖에 없는 것 같은데 왜 더 높은 전압으로는 안 하는 걸까요? 그리고 미국이나 일본 등의 국가들은 왜 승압하지 않는 걸까요? 이백이십 볼트의 두 배인 사백사십 볼트로 승압하면 효율성은 더 증가해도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위험해지고 기존에 사용하던 전자제품이나 콘센트, 스위치, 조명 등을 모두 교체해야 하므로 공장 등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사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백이십 볼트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고 미국이나 일본 등의 국가들도 이백이십 볼트로 승압하면 더 좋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으나 국가적 인프라가 이미 깔린 상황이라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감당하기에 한계가 있고 우리나라처럼 상황이 잘 맞아떨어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발전량을 높이는 것으로 버텼는데 미국의 경우는 미래에 전기를 더욱 많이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전압을 올리는 식으로 진행 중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는 백이십 볼트를 표준 전압으로 사용하고 있고 지속해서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상황이 더 안 좋은데 동부지방은 오십 헤르츠, 서부지방은 육십 헤르츠로 주파수까지 나누어져 있어 전력 주파수조차 통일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기에 백 볼트로 사용하기에 송배전 효율도 크게 떨어지고 가정에서 대용량 전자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상을 이용해야 하는 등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이천오 년 사업이 완료됐을 당시 세계적으로 이백이십 볼트급 전력을 사용하는 국가는 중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인도 등 백사십일 개국, 백십 볼트 및 이백이십 볼트급 전력을 함께 쓰는 국가는 미국, 일본, 러시아 등 오십일 개국, 백십 볼트만 쓰는 국가는 세네갈 등 팔 개국이었다고 합니다. 돼지코는 그냥 등장한 것이 아닌 수십 년 세월에 걸친 표준의 통일을 위한 노력의 산물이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